그, 저, 트럼프하고 이 대통령이 뭐 했습니까? 핵잠수함 말할 때 중국 배라도 추격하려면 핵잠수함 필요하다고 말했잖아요. 왜냐하면 경쟁하려면은. 그래서 사람들이 다 걱정했어요. 내일은 또 시진핑 만날 텐데 어쩌려고 저렇게 말하나. 그러니까 이런 말이죠. 여송관계를 말했다는 이야기는, 벽란도를 말했다는 이야기는, 당신의 송나라가 우리 고려가 그렇게 우호적일 때 당신의 송나라나 우리 고려가 누구한테 시달렸느냐. 거란족 요나라, 여진족 금나라, 몽골족 원나라, 요 금원 정복왕조들 얼마나 시달렸냐 둘이 각각. 그러니까 지금 한미관계, 지금 한미관계가 당신의 중국이 신경 쓰이거들랑 신경을 끊어도 되는 것이 우리 여송관계일 때 너, 금, 원이 우리 양국을 그렇게 괴롭혔던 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그때 그래도 고려가 또는 송나라가 그 같이 시달릴 때 그것을 같이 극복하고 했는데, 에, 결국은 나중에 이제 송나라는 그 원나라에게 망했고, 또 물론 고려도 망한 건 아니지만 부마국으로 해서 끝나버렸지만, 그리고 이제 원나라가 망하고 나니까 그다음부터 이제 조명관계가 된 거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에, 일타삼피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한미 관계나 한일 관계에서 자꾸 뭐 중국에 거슬리는 일을 하지 말라든지 또는 에, 미국에게 또는 일본에게 이렇게 에, 가까이 해가지고 중국으로 하여금 에, 뭐 이렇게 좀 왕따시키는 뭐 그런 일 하지 말라, 이런 말 하지 마라. 왜냐, 송나라가 고려가 그렇게 우호적이었고 그렇게 실속 있는 무역을 하고 교역을 했을 때 그때는 뭐 서해안이 완전히 그 송나라 배와 고려 배가 오가는 얼마나 그야말로 옛날에는 물류수단이 배가 최고니까 뭐, 뭐 육지로 다니는 거는 말이나 마차밖에 없잖아요. 마차도 뭐 다니나요? 못 다니지. 뭐 말이나 다니지. 마차도 뭐 도로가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물류는 대부분 배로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서해안이 완전히 송나라와 고려의 그 아주 무역마당이었단 말이에요. 그, 그래서 그 벽란도가 이제 무역항이었던 것이고. 그러니까 그럴 때 우리 양국이 요나라, 금나라, 원나라에게 얼마나 시달렸느냐. 지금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 한중 양국을, 일본이 한중 양국을 괴롭히는 것은 거기다 대면 사실 별것도 아니다. 그리고 별것일지라도 사실 별것도 있죠. 뭐 사드도 있고 있었죠. 그런 것조차도 우리 그때 여송 관계처럼 생각하고 좀 신경을 너무 쓰지 말라. 우리가 그때 당신의 송나라도 우리 고려도 요나라에게 시달릴 때 때로는 에, 그 여송관계 때문에 더 시달렸던 것도 있고, 그래도 우리가 그걸 어떻게 버텨냈고, 금나라 역시도 여송관계를 우리가 시달릴 때 우리가 그 여송관계 때문에 버텨냈던 것도 있고, 원나라도 마찬가지였죠. 그러다 결국 이제 원나라 때는 이제 어, 송은 망해버렸고, 고려는 뭐 망한 건 아니지만 부마국이니까 일단은 뭐 그 독립국가 아니었던 것은 또 맞으니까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벽란도 이야기한 거예요. 야, 그래서 제가 야 이거 정말로 절묘하다. 어떻게 보면 조명관계를 맨날 말해봐야 뭐 임진왜란때 도와준 거 이런 얘기 할 게 없잖아요. 뭐 이거 있어요? 그거 가지고 별로 그, 그리고 또 그때는 에, 같이 조명이 연합해가지고 일본에게 싸웠으니까 어, 지금도 그러면 한중관계 연합해가지고서 뭐 미국하고 싸울까요? 일본하고 싸울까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거 아니기 때문에 아 정말로 한중관계에서 여송관계와 조명관계가 있는데 지금 몇 대 우리가 한중관계를 말할 때는 조명관계 우호를 말하지 말고 조나라, 조선, 명나라 우호를 말하지 말고 여송, 고려와 송나라 우호를 이야기하는 것을 기억시키는 것이 아주 절묘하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역시 음, 이재명 대통령은 예, 그 맥락을 제대로 짚었는데 조금 아쉬운 것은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